자, 이번 개념은 사건 A 또는 사건 B가 일어날 확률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개념 앞으로 넘어가면 경우의 수에서도 역시 사건 A 또는 사건 B가 일어날 경우의 수라고 공부하고 오셨죠? 자, 똑같습니다. 어때? 이것 또는 저것은 어떻게 합의 법칙으로서 플러스가 된다고 했지? 자, 이거 쉬운 거야. 그래서 자, 우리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보자. 그럼 예제 일 번 보자. 각면에 일부터 십이까지의 자연수가 각각 하나씩 적힌 십이 면체, 십이 면체 모양의 주사위를 한번 던질 때 다음을 구하시오. 자, 일 번 바닥에 닿는 면에 적힌 수가 사의 배수일 확률. 자, 확률이다. 그럼 전체 경우 분의 그 사건이 일어날 경우. 자, 사의 배수 뭘까? 사, 팔, 십이, 옳지. 자, 세 가지 약분해서 아주 쉽게 사분의 일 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치? 그리고 두 번째 보자. 바닥에 닿는 면이, 면에 적힌 수가 사의, 아, 십의 약수. 죄송합니다. 십의 약수 일, 이, 오, 십. 자, 네 가지지. 전체 경우 열두 가지 중에서 네 가지 해서 약분해서 삼분의 일이라고 해주시면 정답이 되겠네. 자, 삼 번 보자. 바닥에 닿는 면에 적힌 수가 사의 배수 또는 십의 약수일 확률. 자, 사, 팔, 십이. 여기는 일, 이, 오, 십이지. 자, 몇 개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자, 열두 개 중에 칠이라고 할 수 있겠네. 이것이 어떻게 나왔다, 우리? 자, 사분의 일과 삼분의 일을 더해서 결과가 나왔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자, 여기 봐봐. 일, 이, 사, 오, 팔, 십, 십이 어때? 중복된 것이 없지? 중복된 게 없었을 때는 아주 예쁘게 이렇게 더해주면 될 건데, 우리가 이건 이제 알아두셔야 될 게, 중복이 되면 이제 빼줘야겠지? 그 빼주는 부분 이거 이제 기억을 해주시고, 우리 여기에 나오는지 한번 보자. 예제 이 번 보자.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 자, 두 개의 주사위다. 여기 두 개 표시해주고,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나오는 눈의 수의 합 또는 차가 오일 확률. 자, 전체, 자, 이건 이제 너무 쉽지. 전체분의 그 일어난 경우인데 합 또는 차가 오일 확률이야. 자, 합부터 이제 세야지 뭐.
자, 첫 번째 순서대로 하자고 했지? 자, 첫 번째 일이야. 일, 사, 이, 삼. 그렇지? 삼. 그렇지. 왜? 첫 번째 주사위 둘 다 다르기 때문에 이제 앞뒤 바꿔도 상관이 없다. 사, 일. 이제 오부터는 어때? 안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이제 우리 차로 넘어가 보자. 자, 일부터 해야지. 일. 자, 차가 오가 되려면 육. 그리고 육하고 일밖에 이제 없겠다. 그치? 그런데 어때? 중복된 거 있니 없니? 그럼 없다. 일, 이, 삼, 사, 오, 육. 자, 육. 이렇게 되겠네요. 약분해 주시면 육분의 일. 자, 모든 수를 또는 일 때는 모든 수를 우리가 더하는 거다. 자, 우리 경우의 수에서 또는의 이제 합의 법칙을 공부하고 왔기 때문에 확률에서도 어렵지 않게 공부하셨죠? 자, 그럼 오십이 개념에서 우리 곱의 법칙으로 갑시다. 두 사건이 동시에 일어날 확률, 동시에 일어날 확률은 우리가 곱의 법칙이다. 예제 삼 번을 보자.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진다. 자, 이게 포인트야. 두 번 던질 때 첫 번째 나온 눈의 수가 홀수이고 두 번째 나온 눈의 수가 소수일 확률을 구하시오. 자, 두 번 던졌으니까 두 번 던졌으니까 육 곱하기 육이다. 이렇게 이제 하지 마시고 일단 이렇게 하지 말아봐. 일단 이렇게 하지 말아봐. 왜? 첫 번째 나오는 눈의 수가 홀수라고 첫 번째, 두 번째로 나눴기 때문에 나눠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 일단 이렇게 하지 마. 그러면 첫 번째 나오는 눈의 수가 홀수, 자, 육분의 몇이니? 홀수는 일, 삼, 오 세 가지 있겠지? 그리고 두 번째 나오는 눈의 수가 주사위 두 번 던지니까 다시 육 리셋되는 거지? 자, 두 번째 나오는 눈의 수가 소수일 확률? 어, 아, 일은 소수도 합성수도 아니지? 이, 삼, 오 이렇게 이제 되겠네. 그럼 어떻게 되니? 이, 삼, 오 세 가지가 되겠지? 그런데 이게 동시에 일어났잖아. 그래서 곱하기 해서 어, 약분, 약분 사분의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뭐 결론적으로는 육 곱하기 육이 같았을지언정 따로따로 일어나는 경우잖아. 어떻게 보면. 그치? 물론 연속적인 반응이니까 우린 곱으로 이제 계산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어떤 시험에서 네, 여기서 이런 질문을, 이런, 이런 질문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선생님, 여기 삼하고 삼하고 오랑은 중복이 되었는데 어떻게 하죠? 근데 이런 것들을 중복을 이제 빼준다고 했잖아. 합의 법칙에서는. 그치? 하지만 이거는, 그렇지. 첫 번째 주사위에는 홀수 나오고 두 번째는 소수가 나오는 이런 경우, 첫 번째, 두 번째가 완전 리셋돼서 새로 나오는 경우니까, 자, 삼 번, 오 번 중복되었다고 빼주는 게 아니라 그대로 해주시는 거죠. 그대로 세워주게 되겠습니다. 어떤 시험에서 A, B가 합격할 확률은 각각 사분의 일, 오분의 이야. 이때 적어도 문제가 나왔다. 이제 적어도 한 명이 합격할 확률, 적어도 한 명이 합격할 확률, 적어도 문제 어떻게 하기로 했지? 그렇지. 전체 확률에서 적어도 한 명이 확률, 합격을 해야 되니까 반대의 경우, 아무도 합격하지 않을 확률, 그러니까 모두, 모두 불합격일 확률, 확률을 빼주면 되겠네. 아, 좀 국어도 잘해야겠다. 그치? 모두 불합격일 확률을 빼주시면 되겠네. 자, 어떤 시험에 A가 합격할 확률이 사분의 일이지, B가 합격할 확률은 오분의 이지. 그치? 그러면 일에서 모두 불합격일 확률은 그 반대의 경우잖아. 사분의 삼 곱하기 오분의 삼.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이해되시겠습니까? 자, 우리 그러면 계산을 해볼까? 이십분의 삼, 삼은 구니까 정답은 이십분의 십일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이제 처음 할 때는 당연히 모를 수가 있어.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자. 어떤 시험에 A가 합격할 확률은 어때? 합격 확률은 사분의 일이지. 그럼 불합격할 확률은 어때? 이거에 반대니까 나머지 사분의 삼이잖아. 그치? 그리고 우리가 B의 경우를 한번 볼까? B의 경우를 한번 볼게. 합격할 확률이 오분의 이지. 그럼 불합격할 확률은 어때? 그거의 반대의 경우잖아. 그래서 오분의 삼이겠다. 자, 그거의 반대의 경우란 건 어떤 경우일까? 전체 사건 오분의 오에서, 전체 사건 오분의 오에서 자, 합격할 확률 오분의 일을 뺀 것이 불합격할 확률이 되겠지? 자, 여기까지 이해를 하셨다면, 자, 여기 한번 넘어가 보자. 그때 적어도 한 명이 합격할 확률, 적어도 문제는 어떻게 푼다고?
그렇지. 여기 전체 사건 일에서 전체 사건, 어떠한 일들이 일어난 전체 사건은 열 개 중에 열 개, 열두 개 중에 열두 개, 여섯 개라면 여섯 개 이렇게 전체 사건이면 항상 일이잖아. 그치? 이 전체 경우, 전체 확률 중에서 적어도 한 명만 합격하면 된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 반대의 경우를 빼줘. 그러면 한 명도 합격 안 할 확률이잖아. 한 명도 합격 안 할 확률을 우리 뭐라고 해? 모두 불합격일 확률이지. 모두 불합격일 확률. 모두 불합격일 확률이 같이 일어난다. 곱하기, 곱하기. 그렇지? 같이 일어나니까, 같이 일어나니까. 그래서 불합격일 확률 A는 사분의 삼이고 B는 오분의 삼이야. 그래서 여기에다 계산을 이렇게 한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된다? 일에서 결국 이십분의 구를 빼주는 것. 그래서 정답은 이십분의 십일. 정답은 오 번. 자, 이거를 차근차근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셔야 돼. 가장 어려운 거 나왔지? 차근차근 연습을 하셔야 돼. 적어도 문제는 분명 한 두 개 정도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만 공부하는 게 아니라 고등학교 때도 일 학년, 이 학년 때 또 확률이 나오니까 지금 기초적인 거를 공부한다 생각하시고 이제 여러 가지 다양한 문제를 풀어보시면 어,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제 깨달을 날이 오, 올 겁니다. 생각보다 이제 어, 이것도 확률 게임이기 때문에 이제 많은 다양한 문제를 풀다 보면 이제 나오는 것이 나오고 나오는 것이 나오고 나오는 것이 나오고 이러다 보면 아, 그놈이 그놈이구나 이 생각을 하게 될 거야. 그 정도까지는 엄청난 많은, 많은 문제를 풀어보셔야 된다는 뜻이겠지? 음. 그러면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마지막 단원을 공부하겠습니다.